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공식적으로 추천 종목을 드리기 시작했죠. 이제 리딩에서 진행하는 것들은 이제 따로 저희가 포트를 보통은 세네 종목, 많게 다섯, 여섯 종목 해서 갖고 가는 부분이 있고, 그 중에 이렇게 종목을 한 개씩 뽑아서 유튜브 그냥 리딩은 안 들으시고 유튜브만 보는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관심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저께 세 번째 추천 종목이 나갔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은 제일 처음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이날 제넥신을 추천드렸고, 제넥신 추천드리고 바로 다음날부터 해서 한 20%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중요한 점은 바로 다음날부터 해서 <laughs> 상승이 나왔다는 점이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게 옵티팜, 목표가까지 15,000원이라고 정확하게 아주 친절하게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드리고 또 바로 다음날부터 상승이 시작해서 정확하게 15,000원까지 20% 정도 반등 먹고 나왔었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가 2연승을 하다 보니까 세 번째 드리는 추천 종목이 좀 부담이 좀 많이 됐어요. 그래서 고민도 많이 했고, 괜히 또 두 번 정도를 좋은 종목을 제가 드렸기 때문에 결과도 괜찮았고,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비중을 너무 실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돼서 어제 이제 올려드린 동영상에서도 비중 너무 실지 마시라. 저도 맨날 이렇게 연승하는 게 아니라 꼬꾸라질 때도 있고, 생각처럼 흐르지 않는 종목을 추천하기도 하기 때문에 비중 괜히 실었다가 생각대로 안 되면 손절 못 하시고 물리니까 비중은 너무 실지 마시라고 하면서 드렸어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을 어저께 관심 종목으로 드렸고, 제가 관심 종목을 드리면 다음날 웬만하면 시가에 그냥 잡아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공교로운 건 아니고 좋은 일이지만 추천하고 계속 다음날부터 급등을 해요. 제넥신도 이날 추천드렸는데 다음날 갭 두고 쭉 가버렸고, 그 다음에 옵티팜을 제가 이날 추천드렸는데 갭 띄우고 가버렸고, 근데 모든 이 갭 띄우고 갈 때 공통점을 보시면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매수하실 때 이렇게 갭이 뜨잖아요. 갭이 뜨는데 아무리 갭이 뭐 이렇게 갭이 한 3% 이상 뜨는 경우는 제외. 하지만 갭이 한 2% 이내에서 갭이 뜰 때는 웬만하면은 갭 뜨고 그 전날 종가 사이에서 밑꼬리 한번 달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막 급하게 매수하지 말고 갭이 딱 뜨면 전날 종가보다 살짝 위부터 해서 분할 매수로 좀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은 윗꼬리 싹 달면서 체결돼서 쭉 올라가거든요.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참고하시고, 대신에 갭 뜨고 밑꼬리를 안 주는 것 같으면 빠르게 좀 취소하고 좀 높게 사더라도 따라잡는 것도 하나 방법이고, 그러니까 리딩에서는 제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막 세세하게는 못해요. 근데 실제 개인 매매에서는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은 뭐 6번, 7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부담이 없어요, 매수할 때. 근데 이제 리딩은 정확하게 매수 타점과 호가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이런 거 참고해서 제가 관심 종목 드리면 매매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세 번째 너무 좋은 결과, 오늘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한 어제 추천드렸는데 오늘 7.5% 가까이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드리기를 전고점 뚫고 나머지는 홀딩 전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반 정도의 고점 아까 줄 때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가 뭐가 무섭냐면은 고점을 뚫어버리는 순간 천장이 열려버려요. 그러니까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주포의 의지에 따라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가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경우 대표적인 최근에 대표적으로 신규 상장주 중에 정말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 천보죠. 여기 딱 고점 돌파하는 순간 뭐 이만큼 상승이 나와버리는데, 천보처럼 이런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천보보다 좀 많이 무겁기 때문에 종목 자체가 시가총액이 1조 3,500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천보 같은 그런 모습을 기대하면서 너무 무리하게 홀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뭐 한 5일선 정도 대응으로 본다든지, 눌림이 좀 과하다든지, 윗꼬리 길게 달린 음봉으로 떨어진다든지 하는 좀 고점의 신호가 좀 나오면 그때 좀 매도하는 전략으로 좀 가시면 될 것 같고, 좀 재밌는 거는 제가 어저께 설명을 드리면서 이날 이 음봉 5개, 뭐 끝나고 나서야 이렇게 밑꼬리가 달리는 거지 항상 장중에서는 장대 음봉처럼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무서운 흐름이에요. 음봉이 5개 연속 출현을 했고, 특히나 이날의 이 음봉은 굉장히 두려움을 유발할 수 있는 음봉이거든요. 근데 장 끝나고 매동을 보면 항상 개인이 매수인 거예요. 이런 정도 봉에서는 사실 개인이 좀 털려줘야 맞거든요, 웬만하면. 근데 이날도 많진 않았지만 뭐 1300주 순매수로 떴고, 특히나 이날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은 음봉할 때, 음봉이 나올 때 매수하고 양봉 나오면 거의 매도기 때문에 매도가 나와줘야 맞은데 이날조차도 매수가 뜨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말씀드리기를 뭐 확신하기 힘들지만 <clears throat> 이 주가를 추세를 몰고 가려고 하는 주체가 기관과 개인이 둘이 짬뽕이 돼 있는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 끝나고 보니까 거의 확신이 들어요. 이거는 뭐 어떤 그 안에서 이해관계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투신 연기금도 굉장히 좋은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연기금은 어쨌든 이게 좀 장투로 가져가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포는 투신이랑 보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개인일 가능성이 좀 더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보면서 장 끝나고 매동을 보면서 이게 그래서 뭐 그냥 개인, 외국인, 기관 그냥 뭐 트리플 순매수로 쫙쫙 끌어올려 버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긴 하지만 우리가 너무 그렇게 긍정적으로 항상 보기보다는 대응의 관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목요일날 12 추가 상장이 있어요. 16만 주 정도 되는데 뭐 이제 추가 상장이 됐다고 해서 그 매물이 전부 나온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충분히 매물이 출현될 가능성이 있어요. 주가가 또 그때면은 또 전고점 뜨는 상태 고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너무 행복회로 돌리면서 홀딩 할 수는 없고요. 천보를 상상하면서 그때그때 장 봐가면서 또 비중 조절하고 뭐 눌리면 또 다시 한번 좋은 눌림에서 매수해보고 이런 식으로 좀 꽤 오랫동안 매매를 이어가 볼 수 있는 좋은 종목이 나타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리딩반은 이날 이튿날부터 접근이 들어갔고, 저는 이제 개인 매매는 사실 조금씩 이렇게 추매를 계속 했어요. 오늘 여기서도 추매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비중이 꽤 많이 실려 있었는데 좋은 결과 나와서 뭐 좀 큰 수익을 줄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좋습니다.
이제 다음 내일부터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는 제가 뭐 아까 말씀드린 고점의 징후가 좀 보인다거나 그냥 나름대로의 대응선을 잡고, 아니면 뭐 나는 전고점이었던 이 부근 이탈하지 않는 이상 무한홀딩 한번 해보겠어 뭐 하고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나는 뭐 5일선 이탈하면 뭐 정리해야겠어 라고 생각하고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거래량 터지면서 고점 징후가 나오면, 음봉으로 떨어지는 고점 징후가 나오면 나는 그때까지 뭐 홀딩을 해봐야겠어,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그러니까 절반은 수익 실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수익 실현된 부분을 담보로 또 하루 만에 얻은 정말 달콤한 수익이잖아요. 7%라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 실현된 부분을 담보로 나머지는 좀 편안하게, 너무 이렇게 안절부절을 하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좀 보셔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제 이제 제가 이런 모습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렇게 엉덩이 오른쪽을 든 짝꿍댕이 쌍바닥의 모양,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런 거는 그냥 하나의 차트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종목을 보고 매매를 할 때 하나의 차트적인 요소일 뿐이에요. 모든 매매는 굉장히 종합예술입니다. 하나만의 요소를 가지고 매매가 되진 않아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기업도 받고, 일단 기업이 좋아요. 기업도 받고, 시장의 흐름, 요즘 시장의 흐름이 어떻죠? 신규주들이 거의 테마군으로 강한 모습을 보인다고 할 만큼 굉장히 좋아요. 신규주들이. 그래서 어떤 시장의 흐름도 받고, 당연히 차트도 받고요. 또 그 외의 부분들도 좀 많이 봤죠. 근데 재밌는 거는 제가 여기다가 신규주를 따로 모아놨을 정도로 이렇게 어제 미래에셋 벤처 투자도 굉장했죠. 시장의 자금들을 정말 신규주들이 다 빨아먹고 있어요. 셀리드, 천보, 보시면은 거의 다 전고점을 넘어주는 모습이거든요. 에이비엘 바이오, 유틸렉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도 굉장했죠. 다 웬만한 종목들이 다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규주 중에 특히 바이오도 그렇고요. 근데 오늘 왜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갑자기 수급을 받으면서 상승의 타이밍으로 받느냐라고 보시면 여기서 또 이제 재밌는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신규 상장주들이 막 에이비엘 바이오나 셀리드 같은 종목들이 시장 거래대금 다 빨아들이면서 상승을 할 때 에코프로비엠은 좀 쉬었어요. 물론 이날에 이제 양봉이 있긴 했지만 쉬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이런 전고점을 넘는 급등이 나온 이유?
뭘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자금이 쏠렸던 셀리드나 ABL 바이오 쪽에 ABL 바이오가 쉬는 흐름이었잖아요. 오늘 음봉이 나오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의 구간, 매물이 출회된 거죠. 그래서 뭐 이때 이 자금들이 몰렸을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에코프로비엠 종목을 뭐 컨트롤하는 세력이, 주체가 이런 오늘을 좀 날로 잡았을 가능성도 뭐 배제하기가 힘들죠. 배제할 수가 없죠. 좀 이런 시장의 흐름들을 좀 잘 보면서 매매하시는 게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 보시면 항상 함정에 빠지시는 게, 차트에 꽂히면 그냥 차트 하나만 보고, 뭐 또 수급에 꽂히면 그냥 수급 하나만 보고, 뭐 종목에 꽂히면 그냥 종목 하나만 보고 이러시는데, 사실 이 주식을 해서 수익이 난다는 것은 어떤 한 요소 하나만 가지고 수익이 나긴 좀 힘들어요. 이 중에서 그나마 종목에 꽂히는 게 좀 낫죠. 근데 차트에만 꽂혀버리면 답도 없어요. 이런 모양, 이런 패턴, 이런 차트에서는 상승 나올 확률이 높고 내가 데이터를 뽑아도 그런데 왜 얘는 안 가지? 뭐 이런 것들에 의문의 의문이 꼬리를 물면서 정말 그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버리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수익 잘 내시는 고수분들 보면 어떤 하나의 요소에 빠져서 이렇게 한다라기보다는 정말 이 종합적으로 뭐 시장의 흐름, 그 안에서의 업종별 뭐 수급, 모멘텀, 앞으로는 어떤 종목이 순환매가 올 건지, 그 다음에 뭐 종목, 그 다음에 차트, 수급 이렇게 다 들어가면서 종합적으로 뭔가 맞아 떨어질 때 이런 스타 종목들이 탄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앞으로 주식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뭐 짧게 한다고 했는데도 <laughs> 15분이 넘으네. 아무튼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감사 인사는 제가 그 좋아요와 댓글 뭐 이런 걸로 제가 해주시면 마음이 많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